킹콩.
킹콩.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지 쉽게 할 수 있는데?
어. 다이어트 쉽게 하는 방법.
음.
어. 한 가지는 극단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지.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헬스장에서 가장 사람이 많을 때는 칠월에서 팔월 달이거든. 근데 다이어트는 짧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절대로. 그러니까 한 달 만에 다이어트가 되는 건 절대 아니야. 한 달 만에 다이어트 하려면 진짜 극단적으로 해야 돼. 극단적으로. 먹는 거를 거의 뭐 진짜 닭가슴살만 먹고, 닭가슴살 야채, 닭가슴살 야채, 닭가슴살 야채, 고구마. 이렇게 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사실 다이어트를 할 정도면은 한 오 킬로그램 빼서 될 정도는 잘 없어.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은. 물론 있, 있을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뭐 대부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오 킬로그램도 큰 거지. 근데 그 다이어트 하는데 어, 대부분 너무 빨리 극단적으로 하려고 해. 빨리 결과를 보려고 하고. 근데 그만큼의 뭔가 빨리 하고 급하게 하려면은 이후에 뭔가 일단 자기 감수해야 되는 것도 있고, 먹는 거를 진짜 힘들게 해야 되고, 또 하나는 그만큼 극단적이었을 때 뒤에 보상심리가 너무 강해. 보상심리가. 어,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많이 실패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데 거의 안 먹어. 안 먹으려고 하고 식단을 너무 엄격하게 하려고 해. 근데 그렇게 해서 엄격하게 해서 막 두 달, 세 달 유지하는 사람 되게 어떻게 보면 정신력이 좋은 사람, 어? 되게 <laughs> 철저한 사람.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닌 것 같으면은 사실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더 기간을 길게 보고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길게 보고 건강하게 식단하는 게 훨씬 낫지. 내가 다이어트 했을 때도 삼 개월 만에 다이어트를 다 해버리니까 삼 개월 끝나고 진짜 그냥 이게 정신병 걸린 것처럼 먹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다이어트 했던 게 보름 만에 날아가 버려. 근데 대부분 그래. 삼 개월 하는 사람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고, 대부분 삼 개월 다이어트를 했으면은 보름이나 <laughs> 뭐 일주일 만에 다 날아가 버려. 보름 만에 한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가 찐단 말이야. 그렇게 좀 건강하지 않은 다이어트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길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식단을 되게 극단적인 거, 그 다음에 좀 자유로운 거 수준에서 극단적이었다가 포기했다가 극단적이었다가 포기했다가, 뭐 오늘은 굶었다가 내일은 라면하고 짬뽕 치킨 시켜 먹는 게 아니라, 어 대부분 그래. 실패, 그러니까 실패하는 이유가 오늘은 아무것도 안 먹어. 안 먹다가 진짜 다이어트 식단만 하다가 내일 되면 그렇게 막 포기해서 스트레스 받아 포기해서 막 그런 거 시켜 먹거든. 근데 그거는 가장 많이 실패하는 경우고, 내 안에서는 어 극단적인 거, 자유로운 거, 그 중간 단계에서 중간 단계에서 어, 극단적인 것보다는 좀 더 요 범위를 넓혀주면서 식단했을 때는 건강하고 길게 갈 수 있는 거지. 어, 실패하지 않는 게 사실 성공하는 거야. 근데 실패, 실패 안 하려면은 좀 열어두는 게 좋지, 다이어트는. 짧, 짧게 가기는 힘드니까. 좀 더 기간을 길게 보고 한 삼 개월 그런 미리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식단을 한 번 더 말하면은 극단적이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범위를 열어두고 음, 먹는 거. 예를 들면은 일주일에 한, 하루는 먹는다. 아니면은 점심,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중에는 아침, 점심은 식단하고 저녁에는 막 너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맛있는 거 간단하게 먹어주고, 어, 그렇게 하면 길게 갈 수 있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고. 오케이. 이상 건강한 킹콩이었습니다. 안녕.